안녕하세요, TripleH입니다. 오늘 21년 9월 27일 현재 시각 7시 55분을 지나고 있고요. 일단 제가 지금부터 하려고 하는 것은 이제 관심 종목 이외에 그냥 평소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됐으면 하고자 하는 마음에 조금 제가 알고 있는 주식적 지식 그런 것들 혹은 스킬 그런 것들 한번 공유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반드시 성공한다, 100%다, 주식에 100% 없기 때문에 그런 장담은 못 드리지만 그래도 제가 여러 번 경험을 하면서 느끼고 또 터득했던 그런 기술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고 괜찮으시면 같이 이제 거래를 하실 때 이용하시면 되겠고, 관심 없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지나가셔도 되겠습니다. 일단 결국 주식에 100% 없기 때문에 확률 싸움이고요. 확률상 이제 많은 분들이 이용하는 이런 이평선이나 혹은 거래량 이런 여러 가지 스킬들이 있겠죠. 그런 것들을 제가 지금까지 많이 보고 공부하고 또 제가 스스로 터득하기도 하고 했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종합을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시는 다른 분들과 어디서 들어보셨던 그런 스킬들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를 종합해서 여러분들과 그냥 공유를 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오늘 먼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는 것은 이제 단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이제 당일 단타를 잘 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공유를 해드려 보고자 합니다. 일단은 조건이 있는데요. 조건은 이제 거래량이 당일 평소에 비해 많아야 된다. 근데 이런 종목들을 일일이 찾아다니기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이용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당일 거래 상위입니다. 거래대금 상위를 찾아보시면 되겠고요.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해서 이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일단 신원 같은 경우 오늘 좋은 모습은 보이지 않았지만 갭이 크게 떴기 때문에 그래도 여기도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이 초반에 있는 이 15분봉들, 일단 조건은 15분봉이고요. 15분봉이 왜 중요하냐? 제가 15분봉을 좋아하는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많은 분들이 3분봉을 보시는 분도 있고 5분봉을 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15분봉은 3과 5의 공배수죠. 그렇기 때문에 3분봉과 5분봉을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여러가지 많은 분들이 보신 정보를 한 번에 담고 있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또 3분봉이나 5분봉 같은 경우에는 너무 짧기 때문에 잔파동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때문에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하기 어려운데, 이제 15분봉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시간적 여유가 있기 때문에 완전 초단타 혹은 어떤 동호회 세력에 1, 2분 동안 급등시킨 후 하락시키고 그런 것들을 이제 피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15분봉으로 지지하고 지지선 이런 걸 긋는 것을 좋아합니다. 네, 아무튼 조건은 당일 거래 상위 종목들 중에서 이제 15분봉으로 봐야 한다는 것이고요. 일단 중요한 것은 그 거래량이 많이 터진 15분봉의 시가와 종가, 그리고 만약 몸통이 길다면 몸통의 중심, 이렇게 세 가지만 봐주시면 됩니다. 먼저 신원을 통해서 예를 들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신원 같은 경우에는 15분봉 중에서 이제 장 초반 15분 중에서 가장 거래량이 많이 터진 15분봉이 있죠. 그럼 그 15분봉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시가 혹은 종가, 지금 십자 도지 형태이기 때문에 시가랑 종가랑 같죠. 대충 한 이 정도 가격인데요. 이 정도의 라인을 그어 놓습니다. 그어 놓고 이제 시간이 흐르겠죠. 시간이 이렇게 흐른 후에 가장 거래량이 많은 15분봉에 라인을 그어 놓고 해당 라인을 거래량을 동반해서 돌파를 할 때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렇게 상승을 먹을 수 있겠죠. 만약에 이 상승 같은 경우에 6%짜리 상승인데요. 여기서 이제 단타 같은 경우에는 한 2%에서 3% 정도만 먹어도 괜찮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단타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만약 시간이 너무 흘러서 내가 일하느라 이 부분을 못 봤다 하시는 경우, 이때 한 번 더 기회를 주었죠. 이때 이 3220원 잘 지켜주는지 확인을 한 후 매수를 하셨다면은 이렇게 또 1, 2% 정도 먹을 수 있는 구간을 줄 수 있습니다. 일단 신원 같은 경우에는 장 초반에 조금 지지부진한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와닿지 않으실 텐데 또 다른 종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후성입니다. 후성 같은 경우에도 15분봉으로 일단 <clears throat> 거래량이 제일 많이 터진 봉이 이거죠. 이거의 시가, 그리고 종가, 그리고 몸통의 중심, 이렇게 세 개 정도 라인을 그어놓고 보시면 되는데요. 보시면 일단 15분봉 이렇게 시간이 흐른 후에 본다면 이렇게 가장 거래량이 많이 터진 15분봉의 시가, 종가, 그리고 중심봉 정도 그어놓으시고, 살짝 위쪽인가요? 네, 중심봉 정도 그어놓으시고 보시게 된다면 이 중심 아래로 내려왔다가 저항을 받는 부분이 보이시죠? 저항을 받다가 여기서 돌파를 하게 됩니다. 이 중심에 저항받던 부분을 돌파를 했다. 그러면 이때 매수를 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여기서 이제 목표는 이 종가까지 짧게 보셔도 되고, 여기도 이렇게 쉽게 돌파를 해준다면 좀 더 보실 수 있겠죠. 그럼 이 큰 상승을 드실 수 있었을 겁니다.
네, 또 다른 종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바이오사이언스죠. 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에 시간이 지난 후에 살펴보니 거래량이 확 나왔던 부분이 있죠. 이때 시가 그리고 종가, 몸통 중심 정도 이렇게 세 개 라인 긋고 보시면 여기서 이제 돌파하지 못하다가 이 상단 지지하는 부분이 보이죠. 여기서 돌파를 하게 되고 또 지지를 하는 부분이 보이죠. 그러면 이 부분에서 만약에 매수를 하셨다면 이렇게 상승을 드실 수 있었을 겁니다. 해당 종목은 워낙 시총이 크기 때문에 등락폭이 크지 않아서 좀 무거운 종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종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진 머티리얼스입니다. 일진 머티리얼스도 한번 보겠습니다. 거래량이 가장 많이 터진 종목, 거래량이 가장 많이 터진 15분봉 기준으로 이렇게 시가, 종가, 그리고 몸통 중심 정도 라인 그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이제 시간이 흐르겠죠. 그랬을 때 제가 이쯤에서 살펴봤을 때, 아, 이 정도 94,500원 정도 중요한 라인이구나 했을 때 이때 돌파를 하게 되죠. 이때 매수를 하신다면 이렇게 최소 2% 이상 상승은 보실 수 있고요. 여기까지 하면 한 3% 정도 수익 구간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네, 이런 종목도 있죠. 삼성 SDI 같은 경우 시가 여기죠. 종가 여기죠. 그리고 몸통 중심 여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하락을 한 후 여기서 거래량이 떨어졌다가 다시 상승을 할 때 이 종가를 돌파해줬네 하고 매수를 하실 수도 있고, 혹은 이 몸통을 돌파하네 하고 매수를 하실 수도 있고, 여기서 이 시가를 돌파하네 하고 매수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상승이 단타 파동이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하셔서 여기서 저항받을 때 파실 수도 있고, 여길 돌파할 때 사셔서 여기에서 저항을 받을 때 파실 수도 있고, 또 여길 돌파할 때 사셔서 큰 상승 나오는 걸 드실 수도 있고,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타는 항상 짧게 짧게, 그리고 수익이 날 때 실현을 하셔야 되고, 수익 실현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내가 매수를 한 후 내 매수가보다 높아졌다면 절대로 다시 내 매수가까지 내려오기 전에 반드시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러한 개인의 원칙을 갖고 계셔야지 이제 단타를 하면서 수익을 누적시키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라인을 3개 그어놓고 각각에 대해서 대응을 했다면 이제 수익을 어느 정도 드실 수 있었을 겁니다. 이 15분봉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라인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다른 종목들도 본다면, 네, 해당 종목 같은 경우 여기서 15분봉 거래량이 가장 크게 나왔죠. 이렇게 라인을 그어놓고 본다면 이 종가가 여기서 깼을 때 회복할 때 저항을 주는 그런 라인이 되죠. 이렇게 15분봉의 시가와 종가, 거래량이 가장 많이 터진 15분봉의 시가와 종가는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 됩니다. 그리고 또 그냥 넘기다가 그냥 아무 종목이나 보면요. 해당 종목 같은 경우도 일단 이 장초에 만약에 봤다 하면 시가와 종가 그어놓고 돌파할 때 혹은 이렇게 돌파할 때 혹은 돌파할 때 매수를 하신다면 큰 상승 드실 수 있었죠. 그리고 만약 이렇게 크래프톤 같은 경우도 이렇게 거래량이 가장 많이 터진 15분봉 이렇게 라인을 그어놓는다면 여기서 매수를 하신다면 이렇게 약간 드실 수 있겠지만 이거는 등락폭이 작기 때문에 뭐 수익을 보긴 어렵고요. 이렇게 아무 종목이나 찍어본다면 해당 종목은 오늘 뭐 상승을 안 했기 때문에 그래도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죠. 이렇게 봤을 때 여기를 이제 돌파하는 척하고 지지해줬다가 깨버렸죠. 깨게 된다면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매수를 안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 라인을 확실하게 돌파하고 형성하는 모습을 본 후 매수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또 이런 종목 있죠. 이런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가와 종가에 그어놓고 이렇게 지지받고 돌파를 할 때 매수를 하신다면 상승을 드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기 때문에 15분봉이 굉장히 중요한 라인인 걸 이제 말씀드리려고 했었습니다. 15분봉 굉장히 15분봉에서 거래량이 가장 많이 터진 녀석이 중요하고요. 시가와 종가 항상 이렇게 신경 쓰시면 되고, 이 해당 라인을 깨게 되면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고, 여기서 이제 저항을 받게 되니까 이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죠. 그리고 다시 회복하려 했지만 실패하고, 회복했지만 바로 실패하고 쭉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15분봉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항상 중요한 거는 어디까지 오를지 모르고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런 종목이 있을 때 내가 이 종목이 오늘 평소와 다른 거래량을 갖고 있고 이 첫 15분봉에서 이러한 라인을 내가 가지게 되었다. 그렇게 됐을 경우에 여기서 돌파를 한다고 무조건 풀베팅을 하시는 건 좋지 않죠. 여기서 짧게 들어가셔서 짧게 먹고 나오시는 분들이라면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나는 좀 더 길게 본다. 일봉상으로도 봤을 때 뭐 신고가 패턴이고 이런 식으로 전고점을 넘어주는 패턴이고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나는 좀 더 길게 볼 것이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몸통을 기준으로 3등분해서 이 위쪽 그리고 중간 쪽 아래쪽 이렇게 해서 분할해서 매수를 하시면 더 좋은 방법이 되겠죠. 그렇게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여기서 한번 매수를 하셨을 거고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하시려고 기다리고 계셨을 겁니다. 근데 하락하다가 거기까지 안 오고 반등을 주게 되고 그렇게 되면 이렇게 상승을 드실 수 있고요. 또 어떤 종목이 있을까요? 뭐 이런 종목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강한 15분봉 기준으로 대응을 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하시면 여기서 아마 손절을 하셨을 수도 있고 뭐 개인적인 기준에 따라서 뭐 21선까지 봐야겠다 라고 하셔서 버티신 분들도 있을 거고요. 만약에 손절하신 분들이라면 여기서 안 들어가셨거나 혹은 손절하시면 됩니다. 윗꼬리가 길기 때문에 난 무서워 하시는 분들은 안 들어가셨을 거고요. 그런 분들이라면 좀 더 기다리셨다가 여기서 저항받고 여기서 저항받고 여기서 강하게 돌파를 해줄 때, 이럴 때 들어가셨다면은 이 다음 봉 4% 정도 드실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15분봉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고요. <clears throat> 거래량이 많이 터진 15분봉의 시가와 중심 그리고 종가가 중요하다는 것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하고 몇 개의 차트들을 통해 예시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해당 영상 여러분들께 도움이 좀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번에는 한번 이동평균선 제가 설정한 이 5일선, 21선, 60일, 120, 그리고 224일선까지, 특히 224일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지금까지 TripleH였습니다. 감사합니다.